반갑습니다. 서대표입니다. 자, 하이스틸 주주 여러분들, 하이스틸 결국은 갭 구간 완벽히 메꿔줬습니다. 자, 밑에서부터 견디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 결국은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나가서 하는 말 아니고 계속해서 떨어질 때부터 말씀을 드렸고, 결국은 메꾼다라고 제 영상까지 몇 번이나 말을 했습니다. 한번 보시자면 실제 팔월 십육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종전협상 결국 핵심 카드는 엘엔지다. 어, 미친 듯이 간다. 여기까지 간다라고 하면서 표시까지 전부 다 드렸으니까 자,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갭 구간까지는 무조건 한 번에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느냐 한번 보시자고 한다면, 자, 바로 제가 구 일 전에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확 비어있는 자리는 메꿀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확실하게 여러분께 근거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확신에 가득 차서 여러분께 많이 말씀을 드렸죠. 자, 이전에 기존에 있는 자, 끼 자체를 그대로 보여준 겁니다. 이렇게 확 비어있는 자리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든 메꿔버리기 위해서 내려온다는 거고, 자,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죠. 자, 엘엔지 테마 역시 살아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만약에 이게 다시 오지 않을 테마라든가 재료의 모멘텀이 없다라고 하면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트럼프는요, 이 엘엔지에 대해서 진심입니다. 단순히 그냥 본인이 하고 싶다 이런 게 아니에요. 미국의 앞으로의 오십 년을 보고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한 방향성 앞으로 계속해서 말할 거기 때문에 우리 하이스틸은 떨어질 때마다 좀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자, 이재명 대통령과의 담화에서 언급만 했을 뿐이에요. 언급만 했을 뿐이고 조금 더 구체적인 이야기들, 자, 푸틴하고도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자, 많은 곳들이 엮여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따라서 미친 듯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셔도 주봉상 구름대 안에 완벽히 들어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지금부터 이 주봉상 구름대 안쪽에 있기 때문에 자, 충분히 눌려준다면 이러한 변동성 우리가 무조건 챙겨 드셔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수급도 말씀드리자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수급도 현재 기타 법인 쪽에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밑바닥에 있는데 왜 이놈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모았을까? 그렇죠. 다 위쪽에서 팔아먹기 위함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급과 함께 움직여야지 우리가 손해보지 않고 이 세력과 함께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셨죠? 자, 그리고 개인 창구 쪽에서 또다시 긁어 모은 만큼 자, 추가적인 눌림 이후부터 다시 한번 폭발 상승을 기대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대응하지 않으신 분들도 본전 탈출, 그리고 대응하셔가지고 밑에서 평단가 낮춰주신 분들은 자, 수익 탈출을 하실 수 있었기 때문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제가 이런 부분을 전부 다 텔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전부 다 확인해 보시고요. 아셨죠? 자, 그리고 월봉 차트 보실게요. 이번 달 마감이 되고 있는데 이번 달 마감 어떻게 끝나겠습니까? 이 고가권 안쪽으로 끝내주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추세를 유지해 나가는 그런 방향으로 갈 것이다. 지금 월봉상 삼 일선 계속해서 올라타고 있습니다. 따라 다음 달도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건 아래 꼬리를 살짝 살짝 달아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 달에도 살짝 살짝 휘청거리면서 올라갈 수는 있겠습니다. 자, 엘엔지에 대한 테마가 조금 더 본격적으로 궤도 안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자, 종전 이슈까지도 같이 붙여야겠죠. 자, 좀 있으면 종전 이슈 다시 한번 젤렌스키와 지금 푸틴이 더 않느냐 마느냐가 이제 또 결정이 됩니다. 또 거기에 따라 휘청휘청 거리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런 타점들 잘 노려보셔야 될 텐데, 자, 그럼 거기에 따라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라고 한다면요. 이 하이스틸 매수매도 대응 전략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다 적어놨거든요. 자, 그리고 중요한 모멘텀까지, 자, 대응 시나리오 지금 두 가지 확실하게 적어놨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여기서 상방과 하방 쪽에 있는데 이렇게 대금 터진 상태에서 그리고 이슈가 있는 상태에서 지금 위쪽으로 꽂고 살짝 빠졌다라는 건 다시 한번 모아서 간다는 방증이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 시나리오 그리고 추가적인 하락에 따른 매집까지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대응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는 방법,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자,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hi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님들께 전부 다 대응 전략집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백 퍼센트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제 강연 때 쓰는 자료 그대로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대로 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하이스틸 같은 경우 제 손바닥 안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모아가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을 축하드리겠고, 자, 추가적인 대응 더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대응 전략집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 뉴스를 또 잘 보셔야 돼요. 장중의 뉴스를 통해서 순간적으로 이러한 모양들, 이렇게 장대 양봉을 또 만들어내기 때문인데, 자, 이러한 실시간 특징주 뉴스와 시황들 제가 싹 다 말씀드리고 있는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 대표와 함께하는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장중에 개별주와 구독자분들 위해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정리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시황 분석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꼭 전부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제 방이고 전부 다 운영하면서 뉴스까지도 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챙겨보시면서 대응하신다면 너무나 좋으실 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입장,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자, 보내시는 번호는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이게 아니고 어떤 단타 종목을 좀 받아보고 싶다, 당일 당일 오르는 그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당일 확실하게 오를 종목 하나만, 하나만 선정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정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있죠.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재미가 있어야지만 그 주식을 계속해서 할 수가 있고, 그래야 관심이 생기고, 관심이 생겨야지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면 다시 한번 확신이 생기고, 이 확신에 따라 수익이 다시 한번 커지고, 다시 또 재밌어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선순환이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선순환 만들어 드릴 수 있게끔, 이 재미를 붙일 수 있게끔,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꼭 받아보시면 좋겠고, 이렇게 수익이 나야지만 여러분께서 재미, 재밌게 하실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제가 원익 시초가 바로 말씀을 드렸고, 무려 이십오 퍼센트 초급등했다라는 거, 일정이 결정돼 있었어요. 일정이 결정돼 있었기 때문에 저 이 뉴스만 참고하셔도 회사원분들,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수익 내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아버님, 어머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일정까지도 제가 단타로도 드리고 있고 텔레방에서도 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일정만 잘 챙겨보셔도 우리가 돈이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받아가시는 방법은 당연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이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보내주시면 되고, 단타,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아셨죠? 그런데 또 이런 분이 계세요. 난 이런 단타 종목 말고 내가 직접 이런 단타 종목을 발굴하기 위해서 검색기 좀 좀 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수익 검색기 만들어 놨습니다. 다양한 종목들 싹 다 검색되고 심지어 간편해요. 그래서 요 설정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적어가지고 피디에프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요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검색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렇게 제가 서대표 단타 검색기 설정 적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셔가지고 스스로 검색기 찾아보셔서 시황 대응 해보셔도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수익 나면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그죠? 영상 하단에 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검색기 받으시는 번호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번 하반기 책임질 히든 종목이 또 있습니다. 이번 달, 이번 하반기 책임질 십 배 폭등 황금주 제가 한 종목, 딱 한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실제 이런 분들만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아무리 해도 플러스가 안 난다. 그리고 내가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또 귀신같이 올라가 버리니까 정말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다 드리고 있고, 그게 아니고 내가 혼자 매매하는데 수익 잘 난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필요 계속해서 그냥 본인 하시는 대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실제 오, 유월 달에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초급등 수익 바로 보여주는 거 구십 퍼센트 넘는 폭등 나왔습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틈틈이 영상에서도 간접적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떤 종목인지 전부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대박주 급등 패턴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항상 밑에 저점 매집 구간에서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폭발적인 시세 분출 되고 나서야 봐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때는 이런 음봉 무서워가지고 또 순간적으로 손절, 그럼 다시 한번 또 보란 듯이 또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이런 하반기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 물량 확실히 매집 중이고, 요 세력 물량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위아래로 흔들면서 매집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특히나 씨비 발행을 통해 가지고 많이 매집을 합니다. 자, 씨비 물량 확실히 확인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관 수급과 외인 수급 둘 다 동시에 확인이 되는데, 그 중에서 기관이 특히나 좀 규모가 커요. 이런 기관이 규모가 크면 어떻게 되죠? 기본적으로 추세를 좀 이어나가면서 쭉쭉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월 초부터 매집 신호가 확실히 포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정 지금 바닥 다지기 확실하게 진행 중이고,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확실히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에이아이까지도 엮여 있으니까 같이 꼭 챙겨보시기 바라겠고요. 금양 같은 경우도 실제로 어때요? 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완벽하게 한 다음부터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준 바 있고요. 역시나 저점에서 보이지 않는 구간에서 열심히 매집한 다음부터 미친 폭발을 보여준다. 그럼 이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했느냐? 그렇죠. 씨비 발행을 통해서, 이 씨비 발행을 통해서 이미 실탄을 확실하게 확보하고 재료, 재료 나온 다음에 미친 폭발 보여줬다라는 거죠. 역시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서 십이 통에서 물량 확보하고 반도체 바람 불 때 일찌감치 대장으로 치고 올라가면서 무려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 보여줬고요. 그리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틈틈이 해오다가 결국은 칠백십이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줬죠. 이런 대박 종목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확실하게 수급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그냥 계속해서 당일 당일 올라가는 요 급등주만 쳐다보시는데, 물론 요런 부분도 짜게 짜게 먹는 건 좋지만 우리가 진짜 계좌 불리는 건 요런 대박주를 통해서 불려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정보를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유보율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정도로 지금 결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본금도 지금 백억에서 백오십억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 자본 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무려 네 개 이상 결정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일만 남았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최소 두 배 이상 열 배 폭등 확실하게 가져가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 번으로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일정 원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추가적인 일정까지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러한 언급들 우회적으로 또 드리면서 단기 스윙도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너끈한 종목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이러한 구간들, 그리고 당일 시초가 매매까지 싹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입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들어오셔가지고 모든 정보 챙겨보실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서 대표였습니다.